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할 내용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 중에 이제 who 공부할 건데요. 구독자님께서 형용사절에 대해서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관계사절이 다 형용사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관계 대명사가 어떻게 문장을 결합하는가를 공부를 하면서 얘네들은 다 형용사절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What 빼고요. What은 명사절이거든. 일단 자, 가볼까요? 원래 주말에 찍었어야 되는데 선생님 너무 피곤했는지 혓바늘이 돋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주말은 강제로 쉬었어요. <laughs> 말을 못해가지고. 자, 미안해요. 건강관리 할게요. 관계대명사니 접속사와 관계사가 접속사, 문장과 절과 절을 연결하거든요. 접속사와 대명사의 두 가지 역할을 얘가 동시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꾸밈을 받는 이 말을, 이 명사거든요. 이 명사를 선행사라고 해요. 그러면서 관계사절이 뒤에서 주어 동사가 관계사하고 함께 이렇게 꾸미거든요. 그러니까 명사를 꾸미니까 얘는 전부 다 형용사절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관계대명사 표가 쫙 나오잖아요. 외우셔야 돼요. 자, 선행사가 사람이다. 앞에 꾸밈을 받는 명사를 말하죠. 사람, 그 관계대명사가 격을 가지거든요. 그 격, 주격이면 who, whose, whom. 주격, 소유격, 목적격. 자, 사물인 경우에 which, whose, which입니다. of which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게 어렵기 때문에 요즘은 잘 안 내더라고. 근데 선생님 나중에 가르칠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과 사물, 사람과 동물이 뭔가를 같이 하는 게 that이에요. 그 다음에 소유격이 없어요. 그 다음에 that이에요. 사람과 동물이 뭔가를 같이 소유한다. 이런 게 <laughs> 잘 없는 경우죠. 그 다음에 선행사를 포함한단 말은 없다는 얘기예요. 선행사가 없다는 얘기예요. 앞에 명사가 없을 때 what, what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연결해 볼게요. 문장 한번 볼까요? I don't know the man. 나는 그 남자를 모릅니다. He's standing there. 그 남자가 거기에 서 있어요. 문장이 몇 개입니까? 두 개잖아요. 그지? 이 두 개를 연결하려면 뭐를 쓰면 돼? And 이렇게 하면 돼. I don't know the man and he is standing there. 이렇게 하면 되잖아. 문장을. 그지? 근데 문장을 자세히 보시면 중복되는 단어가 있어. The man, he 같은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중복을 쓰지 않고 좀 더 간결하게 쓰겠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가 지금 접속사잖아요. 그 다음에 he가 뭡니까? 대명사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 명사 대신하는 대명사를 없애는 겁니다. 접속사와 함께. 그러면서 하나를 적는 게 관계대명사예요. 근데 조건이 있어. 어디에 적어야 되냐면 여기 남아있는 명사를 꾸며야 되거든. 남아있는 명사, 얘 중복되는 이 명사를 선행사라고 합니다. 선행사 뒤쪽에서 연결해서 이렇게 가야 되거든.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선행사 뒤에 적힌다는 거. 그 다음에 남아있는 선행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를 따져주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죠. 그리고 없어지는 대명사의 격이 뭐냐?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냐? 주어 자리에 들어가 있죠. 주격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표를 다시 보시면 남아있는 선행사가 사람이고 없어지는 대명사가 주격이다 하며 who를 적습니다. 관계대명사 who를 어디다 적으라고요? 선행사 뒤에 적으라고요. 그래서 문장이 어떻게 됩니까? 앞에서부터 적어볼게요. I don't know the man, the man이죠. The man. 그 다음에 who 이렇게 적습니다. 그러면 뭐가 who가 된 거냐면 he가 없어지고 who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he를 적으시면 안 되고 그 뒤에를 연결해서 쭉 적으시면 됩니다. Is standing there 이렇습니다. 그러면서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꾸미면서 가셔야 돼요. Who부터 관계사절이 선행사를 꾸미면서 갑니다. 그래서 나는 거기에 서 있는 그 남자를 모릅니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관계사는 해석되지 않습니다. 관계대명사는 what 빼고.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The teacher is Mr. Kim. 그 선생님은 김 선생님입니다. He teaches us English. 그는 우리에게 영어를 가르칩니다. 제가 이 지문을 주잖아요. 그러면 애들은 거의 95%가 어떻게 적냐면 The teacher is Mr. Kim. He. 이건 잘 없어요. 주어 자리인가 who. 그래서 어떻게 적냐면 The teacher is Mr. Kim who teaches us English. 이렇게 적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꾸미죠. 이렇게. 근데 이 아니에요. 이 틀렸어요. 그러면 선생님, 이 틀리면 답이 뭔데요? 예, 이거를 처음 딱 제시를 했을 때 처음부터 정확하게 적는 애는 쌤 경험상 외국에서 살다 온 애들이 <laughs> 그냥 그대로 정확하게 적더라고. 어떻게 그렇게 했어? 이렇게 물으니까 선생님 원래 그냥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네. 걔네들은 몸에 배어있죠. 우리는 지식으로 만들어서 예, 외워줘야 돼요. 자, 잘 봐.
이게 뭐가 틀렸냐면 the teacher is Mr. Kim. He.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그 선생, 그 선생은 김 선생, 금 선생은 그 사람, 쌤이 다 똑같잖아. 그러면 얘를 선행사를 해야 될지 얘를 선행사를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야 돼. 그럴 때 어느 게 선행사가 되냐면 대화를 할 때요. 상대자에게 야, 그 쌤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면 상대가 뭐 어느 쌤 모르죠. 상대가 모르는 정보예요. 그래서 이거를 신정보라고 합니다. New information이죠. 그러고 나서 그 뒤에 야, 김쌤이다 얘가 이렇게 하면 아, 김쌤 이제 상대가 알게 되는 정보죠. 그래서 이거는 구정보라고 합니다. 관계사절은 상대가 모르는 말을 꾸며주면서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구정보가 선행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에 위치하면 안 되고요. 아까 관계사절이 어디 위치한댔어? 선행사 뒤에 위치해야 된댔지. 그러니까 선행사가 the teacher이기 때문에 the teacher 뒤쪽에 위치합니다. 그럼 얘가 이쪽으로 이동해야 돼요. 그러면서 문장이 쪼개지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The teacher. 그 선생님. 여기 이게 그지? he 없어지고 who가 생긴댔잖아요. 그럼 who 적으면 얘가 따라와야 되죠. Who teaches us English. 여기까지 적었죠? 그러면서 문장을 우리가 쪼갰잖아요. 그럼 나머지를 또 적으셔야 돼요. Is Mr. Kim 이렇게요. 그러면서 정거 해석해야겠죠? 해석해볼까? 우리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그 선생님은 is Mr. Kim, 김 선생님이셔. 이렇게 문장이 되는 겁니다. 문장이 주어, 동사, 주격보 이형식 문장이고 여기는 수식어가 되는 거죠. 명사를 수식했으니까 무슨 절? 형용사절. 그지? 저 형용사절을 의뢰하신 구독자님 보고 계신 거죠? 이름을 기억을 못하겠어요. 죄송해요. 다음에 신경 쓸게요. 자, 형용사절입니다. 관계사절로 이끄는 거. 자, 그 다음에 소유격 가봅시다. This is a man. 이 사람은 그 남자고 his watch was stolen. 그의 시계가 도난당했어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the man하고 냉정하게 같은 게 his watch까지 아니에요. His까지요. His. 그의 요까지입니다. 얘가 이제 이 사람이죠. 그의 시계 이렇게 꾸미는 구조예요. 여기서 똑같은 대명사를 없애랬죠. 네, his 없앴습니다. 자, 없어지는 격, 예, 그의 시계, 명사를 꾸민다, 소유를 나타낸다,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고 소유격이면 뭐를 쓰게 돼 있다? Whose를 쓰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his 대신에 whose를 적고 이거를 갖다가 선행사 뒤에 위치시키면 돼요. 그래서 문장이 This is the man Whose watch was stolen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남자입니다 하면서 문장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꾸며. 그러면 다시 가보자. 이 사람은 시계가 도난당한 그 사람이에요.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next 목적격 갑니다. 자, I remember the girl. 나는 그 소녀를 기억해요. I met her at the party. 나는 그녀를 파티에서 만났어요. 자, the girl, her 같죠? 어느 게 대명사야? her가 대명사지. 그지? 그리고 남아있는 꾸밈을 받는 게 사람, 없어지는 게 목적격. 그래서 사람과 목적격이면 whom을 적거든요. 근데 whom을 여기 이 자리에 적으면 안 되고요. 얘가 연결하는 접속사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장 앞쪽에 적히는 겁니다. 이렇게 whom. 얘가 그거를 꾸며야 돼요. 그러면 문장을 어떻게 적어? I remember. 나는 기억합니다. The girl. 그 소녀를. 그 다음에 뭐 적어? Whom. I met 하고 her를 적으시면 안 돼요. At the party. 이렇습니다. 해석 한번 해볼게요. 나는 내가 파티에서 만난 그 소녀를 기억합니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자, 여기서 끝이냐? 아니에요. 이제 정리해야 되죠. 수학 공식처럼. 자, 정리해 봅시다. 주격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여기다 따로 적을게요. 자, 주격은요. 뒤에 관계대명사 주격의 who는 뒤에 주어가 사라지고 자기가 쓰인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주어가 오면 안 되고 주어 다음에 뭐가 오겠어? 동사가 오겠죠. 거꾸로 말하면 관계대명사 자리 뒤에 동사가 왔으면 앞쪽이 주격이란 얘기입니다. 100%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주격 관계대명사 떴을 때는 뭐를 주의해야 되냐면 앞쪽에 있는 선행사 있죠. 어차피 이 선행사가 대명사에서 사라졌으니까 선행사와 주격은 같은 역할을 하는 애거든. 같은 애거든. 그래서 주격인 경우는 선행사와 동사의 수일치가 중요합니다. 단수면 얘가 단수면 얘도 단수 써야 되고 얘가 복수면 얘도 복수 써야 돼요. 그게 주의해야 돼요. 중학교보다는 고등학교 때 훨씬 더 많이 강조하는 패턴입니다. 두 번째 목적격입니다. 자, 목적격이란 것은 뒤 문장에 목적어가 사라진 거잖아. 근데 그러면 대신에 주어 동사는 온다는 얘기예요. 뒤에 뭐가 사라져? 목적어가 사라진 거예요. 그럼 목적어를 쓰시면 안 돼요. 그지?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 주어, 동사, 목적어가 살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느 목적어가 하나 더 있다? 전치사의 목적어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그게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는 경우입니다. 요 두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주어 동사 앞은 목적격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동사 앞은 주격, 주어 동사 앞은 목적격. 그지? 그럼 이제 몇 개 남았어? 하나 남았죠. 소유격 남았습니다.
소유격은요, 특징이 뭐냐? 소유격은 이 문장으로 한번 보세요. 이 문장. His watch was stolen. 그의 시계가 도난당했어 라고 했을 때, 자, 색깔 조금 바꾸고 볼게요. His가 없다 하더라도 시계는 주어죠. Was stolen, 도난당했어 해가지고 수동태의 일형식 문장으로 완전한 문장이라고 해요. 따라서 이 두 개와 비교해 봤을 때 이 두 문장은 여기는 주어가 없잖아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얘가 관계대명사잖아. 뒷문장에 주어가 없기 때문에, 아이고 작아져 버렸노. 주어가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어가 없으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도 보시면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 구조, 관계대명사 뒤쪽 문장 구조도 뭐가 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나 소유격 관계대명사인 경우에는요, 소유격은 문장의 형식에 큰 역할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올 수도 있고, 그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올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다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뒷부분은 무슨 문장이 온다? 완전한 문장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완전 불완전은 어디를 봐야 되냐면 이 관계대명사 뒤쪽을 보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빼고 뒤쪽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정리해볼까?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자, 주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주어가 오지 않고 동사만 온다. 불완전한 문장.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어 동사는 오고 목적어는 오지 않는다. 혹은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오지 않는다. 불완전한 문장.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없어도 문장을 해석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그러므로 주어 동사 오거나 주어 동사 목적어 오거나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오거나 뒤에 문장은 완전하다. 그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주격인 경우에는 앞에 있는 선행사와 이 동사를 수일치할 수 있어야 된다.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 이렇습니다. 오케이. 오늘 공부한 거는 전부 다 형용사절입니다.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관계사예요. 관계사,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입니다. 오케이. 다음 시간에는 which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바이바이.